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4년 4월 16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오늘의 한 줄 그리고 아침긍정확언 시작한 지 122일째입니다. 오늘은 정주영 회장님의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책에서 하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책 쓰기 이제 마무리는 아니고 얼른 스퍼트를 지금 내고 있는데, 제가 청년에 대해서 어떻게 청년다운 청년을 보낼 수 있을까, 청년다움이란 무엇인가를 이제 쓰고 있는데, 그 중에 한 챕터를 빼가지고 이런 정주영 회장님이라든지 어떤 성공한 사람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청년기를 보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쓰고 있는데, 어제 정주영 회장님에 대해서 썼어요. 거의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좀 되게 쓰면서도 와닿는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을 한번 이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요. 정주영 회장님이 그냥 농부, 아버지가 장손이셨고 본인도 장손, 근데 아버지가 농부셨어요. 근데 정주영 회장님이 보기에 일은 진짜 뼈 빠지게 하는데 돈은 별로 벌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가난한 농부가 되기 싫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말했는데 아버지는 무조건 농부해! 이렇게 하시니까 정주영 회장님 가출을 하거든요. 가출을 몇 번이나 해요. 그래서 구걸도 하고, 지금은 이제 네 번째 가출을 했을 당시에 인천에서 막노동 하던 때거든요. 그때 기숙사에서 빈대들이 너무 자꾸 와가지고 몸을 자꾸 물어 뜯어요. 근데 자꾸 물어 뜯으니까 아, 밥상 위에 올라가서 자자 이렇게 했는데 빈대들이 밥상 다리를 이제 올라와가지고 물어 뜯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루 이틀 지나가지고 꾀를 냈어. 어떻게 하냐면은 밥상 다리를 그 양재기 양 그 대야 같은데 밥상 다리를 이렇게 네 군데를 밥상 다리를 물속에다가 넣어 놓은 거예요. 대야에 물 담아가지고. 그러면은 빈대들이 다리를 올라올려다가 물에다가 빠져서 익사하게끔 그렇게 이제 꾀를 낸 거예요. 근데 아, 이건 너무 묘안이다 이렇게 했는데 하루 이틀 동안 괜찮은데 그 다음부터 다시 또 물어 뜯는 거예요. 얘네들이 어떻게 물어 뜯었냐, 불을 켜고 가만히 보니까 완전히 기가 막힌 일이 일어났다. 빈대들이 이 벽을 타고, 이 방 벽을 타고 천장으로 올라간 다음에 사람을 목표로 향해서 뚝 떨어지고 뚝 뚝 떨어져서 자기네들이 목적을 달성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챕터로 하나 해서 환경이 어쩔 수 없어서 못했다는 말은 변명에 불과하다, 좀 이런 이야기를 좀 어제 썼는데, 그래서 지금 이 사례를 <laughs> 보니까 정주영 회장님이 생전에 그 부하 직원들을 나무라실 때, 야, 이 빈대만도 못한 놈아, 이런 말을 많이 하셨다고 하거든요. 그게 이 에피소드를 보시고, 아, 정주영 회장님이, 아, 야, 빈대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 인간이 진짜 못할 일이 없구나. 찾지 않고 하지 않아가지고 우리가 안 하는 거지, 결국에는 무엇이든 어떤 그 시련이든지 간에 다 뛰어넘을 수가 있는 거구나, 이런 통찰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 <laughs> 이제 글 찾고 이렇게 다시 한번 책도 읽으면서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 정말 이 책을 읽어보면 진짜 실행력 하나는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본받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오늘이 7일, 16일이잖아요. 이제 4월이 2주 남았는데 2주 동안은 마치 내가 막 대학생 때 그 시험 공부하던 그 지금 시험 기간인 것처럼 진짜 한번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고를 4월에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보겠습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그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 금융, 부동산, 토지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고 DNA가 솟아났다. 7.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지구는 행동의 별이다. 8. 나에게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 9. 이런 정주영 회장님이 이제 빈대가 벽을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목표 달성을 하는 이런 통찰을 얻은 것처럼 나도 이 정주영 회장님의 통찰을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하고 얻어서 내 삶에 적용시켰고, 내 책이 그 지혜를 내 책 청년 다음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 베스트 1위가 됐고 영어로 전 세계어로 번역돼서 전 세계 수천만 부가 팔려 나갔다. 10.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